대한민국 대표 쌀 가공품 탑 텐 들어보신 적 있나요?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쌀의 놀라운 변신! 쌀 가공품의 품질 향상과 경쟁력 촉진을 위해 쌀 가공품 대표 브랜드를 선정 육성하는 쌀 가공품 탑텐을 함께 만나보시죠.
쌀 가공품 품평회는 이천팔 년도부터 개최되고 있습니다. 올해는 특히 한 단계 발전된 기술력으로 쌀 고유의 풍미를 느낄 수 있으면서도 간편성이 강화된 것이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
쌀 가공품 탑텐은 시판 제품을 대상으로 삼 차에 걸쳐 엄격하고 공정한 심사가 이뤄집니다. 일 차 신청서 및 제품 설명서의 제품 정보 등을 검토하는 예비평가, 품질평가, 소비자 선호도 평가, 위생평가를 실시하는 이 차 평가에 심사위원의 최종 의견을 더해 쌀 가공품 탑이 선정되는데요. 어떤 제품들이 선정됐는지 함께 만나보시죠. 쌀 가공품 탑텐으로 쌀의 참맛과 영양을 즐기세요.